Yeah, boy.
아니, 왜 자꾸 이런 게 나오는 거지? 저는 이런 걸 보지 않아요. 이런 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관심이 없는 내용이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이거 나 좀 충격적인 걸 알아냈는데 이게 태풍이 목욕 가운이래. <laughs> 태풍 입고 있던 거야. 나는 이거 내 건 줄 알았어. 아니, 좀 맞잖아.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 사람 게 아닌 것 같기도 했어. 왜냐면 보면 약간 옷이 막 이래. 그러니까 누가 봐도 가운 같긴 하더라고. 아직 저는 어린이라서 아저씨랑 결혼하려면 이만큼은 있어야 돼요. 에휴, 정말 이 아저씨들 그지 빵꾸들이라니까 정말. 에휴, 정말. 아, 있잖아요. 제가 오늘 정말로 그 뭐지 엄청나게 재밌는 거를 알아냈어요. 저는요. 일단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이상형 월드컵 가가지고 재밌는 것도 좀 해볼 거예요.
<laughs> Yeah, boy.
아니, 왜 자꾸 이런 게 나오는 거지? 저는 이런 걸 보지 않아요. 이런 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관심이 없는 내용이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이 새로 고침하면 괜찮아질까? 안 되네. 다시 들어가야겠다. 다시 들어가면 괜찮아질 거예요.
Thank you. 저게 왜요? 떡볶이를 해준다는 건데.
조용히 하세요. 이게 뭐야? 아. 어휴. 아! 뭔 소리야! 내가 언제 방문을 했는데 이거를! 나는 어린이라서 저런 거 못 봐요. 어린이는 저런 거 본 적 없다고요! 어린이는 저런 걸 볼 수가 없어요! 너가 봤니, 태풍아? 너가 본 게 아니라면 이거는 말이 안 돼. <clears throat> 오. 근데 이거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내가 남자 입장이면 손이 이쁜 거는 평상시에 보면 좋을 것 같고 가끔씩은 코스프레지. 이제 약간 가끔 내 맘을 흔들 때, 이제 그럴 때. 나는 근데 진짜 코스프레가 좋을 것 같아. 나는 무조건 코스프레. 만약에 내가 남자로 태어난다, 그럼 나는 여자친구가 코스프레 줬으면 좋지. 코스프레. 이벤트성.
<laughs> Yeah, boy.
아! 야, 솔직히 인간적으로 이 냄새는 누구든 싫지 않을까? 아니, 이렇게 냄새라고 하면 누가 이걸 골라. 아니, 이건 좀 짤이 잘못됐어. 아, 솔직히 이건 좀 짤이 에바야. 아니, 일단 무조건 이거는 <laughs> 가슴으로 가자. 아니, 이건 좀 오바지. 뭐야, 이게. 무조건 하이힐. 안경 아니지. 어? 속박과 수영복이라. 아, 여기 뭐냐, 이거? 여기 왜 곰돌이가 있지? 아니, 진짜 곰돌이야, 얘들아. 여기 곰돌이야. 봐봐. 아니, 진짜 곰돌이 같은데? 아, 잘 봐봐. 진짜 곰돌이야. 어린이로서 뽑는 게 너무 힘들어요. 정말 어린이로서 너무 부끄럽고 좀 그래서 아, 정말. 발이랑 라텍스? 아, 이건 좀 차라리 발이 낫다. 이거는 뭔가 좀 그냥 검은 색깔 비닐봉다리 있잖아. 그 떡볶이 포장할 때 주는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 이건 좀 크다. 아씨. 근데 생머리인데 이렇게까지 입고 있어. 와, 미치겠는데? 이러면? 씨. 아, 짜증나. 씨, 왜 이걸 고르라고 지랄이야. 이거 또라이 아니야, 만든 놈. 이거 어떻게 골라? 둘이 합쳐놔야지. 아, 근데 나도 근데 개인적으로 긴 머리를 좋아하긴 하거든.
Thank you. 생머리 김경호 vs 절대영역 마동석.
아. 아씨. 아, 나 또 생머리. 그래, 생머리 할래, 생머리. 생머리. 아, 근데 이거는, 야, 솔직히 무조건 스타킹이지. 이건 진짜 닥치고 스타킹. 아, 이건 생머리야. 무조건 생머리. 엉덩이. 가슴이죠. 어디 발에 갖다 대, 씨. 아, 가슴은 괜찮아. 가슴은 필요 없어. 가슴이 작으면 수술하면 돼. 아, 머리도 또 머리가 기르면 되네. 아, 씨. 아, 이거 패티시지? 엉덩이 대 스타킹이라. 야, 근데 이거 인간적으로 둘이 합치면 좋은 것만 있어. 짜증나게. 아, 엉덩이. 아, 근데 진짜 현실적으로 생각하자. 그래, 진짜 19금으로 생각하지 말고 어린이 같은 생각으로 해봐야겠다. 나는 어린이고 만약에 내가 이쁜 언니를 보거나 아니면 뭐 이제 그런 걸 봤을 때 뭐로 판단할까? 그러면 내 눈은 나는 키가 작고 어리니까 엉덩이로 가 있을 거야. 나는 그래도 생머리로 할게. 그래, 생머리가 사실 제일 여성스럽게 느끼는 그런 것 같아. 오히려 나는 여자가 머리가 긴데 웨이브를 주는 그런 머리보다 그냥 이런 식으로 생머리인데 쭉 긴 머리 있잖아. 그런 머리가 조금 더 가냘퍼 보이고 좀 약간 더 그렇지 않아? 뭔 소린지 알지?
가슴? 가슴 1등이야. 절대 영역 2등. 엉덩이 3등. 절대 영역 뭐냐? 아, 뭐 제프 더 킬러? 깜짝이야. 벌써 소름 돋았어. 셔터 어깨 귀신? 아, 씨, 뭐야. 엑소시스트. 이건 솔직히 안 무서워. 오히려 나는 이렇게, 오히려 이런 게 좀 무서워요. 나는 이렇게 엑소시스트 이렇게 사람 얼굴로 된 형체보다, 그리고 나는 이런 가면이나 이런 게 좀 무서워요. 그러니까 나는 늘 말하잖아. 내가 무서워하는 게 삐에로, 토마스. 그러니까 약간 이런, 뭔지 알 것 같지? 약간 이런 느낌의 탈을 쓴 이런 뭔가 사람 같으면서도 아닌 이런 게 좀 무서워. 약간 특히 막 처키 같은 느낌. 처키 나는데 뭔가 귀엽고. 와, 이거 뭐야. 이게 개쩐다. 절대로 하고 싶지 않은 헤어스타일 월드컵. <laughs> 김무스컷, <laughs> 헬리콥터 컷. 이게 더 별로인 것 같아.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구독해주세요. 아이.